아래에 이 도마뱀 모양을 색칠한 후에 오려서 도화지에 이렇게 붙이면서 멋진 테셀레이션 작품을 만들어 보래. 해보자. 오케이?
응.
현아, 요거 나눠줘. 응. 나눠서 색칠한 다음에
삐져나와도 되지.
예임이 색칠해.
종이 쓸래.
아무거나 줘.
난 나 아무거나 괜찮아. 엄마 가져.
나 이거 할게.
그래?
응.
그럼 언니 남보라.
아니, 하 할래.
그래, 종.
이렇게 할게.
하.
그럼 언니 파랑, 남색, 보라.
왜 하나 여기 있잖아.
하늘이랑 파랑.
이거 자를 때 진짜 잘 잘라야 돼. 그래야 이게 맞아.
맞아.
이게 도형이잖아.
엄마 그냥 그렇게만 치면 되는 거지 막.
근데 자를 때 잘 잘라야 돼.
아, 나 잘 못 자르는데.
저기 있는 저 색칠은 삐져나와도 되지.
당연하지.
자를 때만. 테셀레이션이래.
나도 엄마 잘라주면 안 돼?
처음 들어. 한번 해보자.
난 색칠하는 걸 좋아해.
자르는 게 관건이야.